네, 안녕하세요. 김지순입니다. 제가 오늘은 퀸즈대학을 정말 보면서 좀 아침에 좀 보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딱 하나가 아 하는 게 또 있었고, 또한 제가 이제 대표님 책을 지금 계속 읽고 있어요. 이거 읽으면서 좀 연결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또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. 우선 그 퀸즈대학의 내용이 대표님과 한 PD님이 내 대화, 소통하는 부분이었어요. 그분이 콜드콜로 처음으로 고객님을 만나고 온 내용을 가지고 대화가 이어졌는데요. 그 고객님이 다녀와서 막 겉도는 식의 이야기를 했고, 그리고 뭐 클로징은 당연히 안 됐고, 그래서 금방 나왔는데, 그래서 대표님이 그래서 잘한 게 뭐 같으냐, 그리고 기쁨은 얼마나 되냐, 그 기쁨의 크기가 어떻게 되냐라는 질문에 저도 그 다음 그 PD님의 대답이 궁금해졌어요. 근데 이제 PD님의 대답은 그래도 하지 않은 부분이 내가 처음으로 콜드콜을 해서 받아왔던 거, 그리고 하지 않았던 거기 때문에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해보셨고, 그래서 그런 그 기쁨을 계속 질문에 질문을 하시거든요. 근데 그 기쁨이 어느 정도냐고 했을 때 딱 PD님이 아무 이야기를 못 하시면서 그때 대표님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제가 정확히 기억해서 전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느낀 건 이거였어요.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분명히 남들은 하기 싫어하는 일이기 때문에 극소수이다. 근데 그 극소수를 나는 해낸 거다, 오늘. 그 이야기의 관점을 들어가니 PD님이 막 환하게 웃으시면서 아, 그렇구나 하셨어요. 근데 저도 그 부분에 맞네. 아, 우리가 셀프 피드백을 했을 때 어느 관점에서 셀프 피드백을 해야 하는지, 만약에 이 관점으로 제대로 된 관점으로 하지 않으면 계속 못한 것만 보이고 그냥 어느 정도만 하고 나의 기쁨은 되게 뭐 예를 들어 한 10 중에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만약에 그 PD님 관점으로 대표님이 알려준 관점으로 했다면 되게 8, 9까지 갔을 정도로 정말 아, 내가 정말 잘하고 있고 그 누구가 하지 않은 걸 나는 해냈구나, 시작했구나의 관점으로 엄청 행복했을 거예요. 하지만 그 관점을 모르고 그냥 넘어가면 두려움만 남거나 아니면 다시 해야 될 그런 부분도 모르고 넘어갈 수 있어서 그 관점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되게 박스 밖에서 제가 느낄 수 있었고요. 저 또한 셀프 피드백을 할 때요.
결과가 있다 보니까 제대로 된 관점으로 셀프 피드백을 하지 못할 때가 많은 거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관점의 중요성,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진짜 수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지금 이 유튜브도 정말 그냥 일반 유튜버들이 하는 것처럼 하지 않잖아요. 저의 실수한 부분들도 다 드러내고 두려워하는 부분들도 다 드러내는 이 과정의 연습인 것 또한 잘하든 못하든 막 이거를 커뮤니티 방에 저희 단톡방에 막 올려요. 하고 나면 되게 창피하고 막 민망해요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빨리 잊고 저는 또 다시 제가 해야 할 일들을 찾아요. 이 과정도 처음에는 계속 보게 되고 막 누가 느낌표, 누가 막 공유를 많이 이렇게 공감을 많이 해주시는지도 막 그거 살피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런데 이것도 또 그 과정이 있다 보니까 아, 그 다음 나는 내가 집중할 거에 다시 집중을 해야 되는 것들은 훈련이 되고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제가 이번에 관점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, 그리고 그 관점대로 제가 그리고 해가면서 해가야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게 됐고요. 그리고 책에서 나오는 부분 중에 이런 게 나와요. 영업하는 과정에서 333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333 법칙을 잘 활용을 하면서 그 333 법칙 궁금하시지 않아요? 이게 저도 대표님 책을 읽고 읽었으나 자꾸 뭐지 그게 뭐였지? 이래요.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죠. 그래서 333 첫 번째 3은 문제인식이에요. 문제인식, 현실 점검이죠. 그래서 문제를 인식, 고객의 문제 인식을 해주고, 두 번째가 해결책, 대안을 줘야 되죠. 영업사원이라면. 그리고 세 번째가 클로징이에요. 클로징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그 333 원칙 중에서 잘 하기 위한 팁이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가지고 진짜로 콜드콜을 해가야 된다. 그래서 핵심 키워드가 무엇인지를 저는 지금 찾아내는 과정이고요. 그리고 그 안에서, 그 소통 능력 안에서 인내심이 필요하다. 근데 그 중에 제가 할 수 있는 거 하나하나씩 익혀가는 게 중요하다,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도 되게 제가 지금 현재 이 상황에 놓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크게 와닿더라고요. 그리고 이 영업하는 과정도 중요한데 결과가 없으면 안 된다라는 말씀에 진짜 결과를 위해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해내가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부분에서 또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 사실 이거 말고도 지금까지만 얘기한 것도 충분히 길게 저의 경험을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이 뒤에 부분은 제가 다음에 이야기하겠어요. 많은 정보를 주기보단 제가 느끼고 있는 것들을 좀 깨달는 거 하나하나씩 전달하는 게 들으시는 분에게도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333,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관점에 대한 거, 관점이 어떻게 추가가 되고 내가 하는 것들이 정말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하는 것 과정 중에 안 될 수도 있고 어려울 수 있는 거가 당연한데 그 당연한 거에서 내가 관점을 어떻게 넣는지에 따라서 그 기쁨과 그 만족감과 내가 성취도 그리고 더 그거를 계속 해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필요하다라는 걸 느꼈고요. 그 다음에 이 333 법칙이요. 사실 이거를 이렇게 명확하게 알려주신 분은 저는 사실 못 만났어요. 그냥 이거는 앞에 문제인식, 그래 문제인식. 근데 그 문제인식이 사실 보험을 파면 보험에 관련해서 사람의 건강에 대해서만, 그러니까 상품적인 거에서만 끝나서 그 많은 경험과 사람을 만나보지 않은 사람에게는 결국엔 상품만 가지고 대화를 하니까 한계가 있잖아요. 근데 대표님이 저희에게 주시는 정보들은 상품적인 얘기가 아니고, 또 신기한 건 저희는 모이는 사람들이 다 각자 분야가 달라요. 그런데 책을 보는 책의 주제도 모두 다 사람이라면 가능한, 그러니 문제인식 부분에서도 상품적인 문제인식으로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그런 걸 배워요. 되게 폭넓게. 그래서 제가 이 333 법칙에서도 자꾸 저도 이렇게 폭이 좁게 계속 상품적인 한도 내에서, 제 분야 한도 내에서만 자꾸 생각을 하게 돼요. 작게 고착되어서. 이런 것들을 좀 빼내가고 있는 과정에 제가 있거든요. 그래서 문제인식, 사람이라면 사람에게 주어지는 문제인식들을 본인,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본인이 그게 문제라고도 알지 못하는 걸 우리는 알려줘야 돼요. 그래서 와, 그런 부분들, 그 다음에 그러면 그 문제를 만약 인식시켰다면 그거에 대한 해결책과 대안책이 있어야 되고, 그 나머지는 클로징이죠. 그런 것들을 지금 저는 이 1대1 교육을 통해서 퀸즈 대학 안에서 그리고 피파 수업을 통해서 계속 배웁니다. 그러다 보니 제가 정말 저 자신은 자꾸 흔들리고 갈대 같고 막 무섭고 두렵고 해요. 하지만 이렇게 제가 해가고 있는 과정에 분명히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나누겠습니다.